안녕하세요. 제주도 이주 컨설팅 전문 가훈부동산 대표 최재헌입니다. 오늘은요, 제주도 빈토지 매매를 왜 안 하죠? 라는 주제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빈토지 그렇게나 많은데 왜 매매를 안 할까요? 어, 총 이 편에 걸쳐서 이 부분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제주도에 정착하려면 제주도 정서를 이해하라 입니다. 그 첫 번째입니다. 제주도민이 생각하는 부동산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육지에서 저처럼 내려오시려고 계획을 하시는 입도 예정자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제주도민이 생각하는 부동산의 의미와 저와 같은 길을 가고자 제주도 입도를 준비하시는 분들의 생각하는 부동산의 의미는 좀 더 차이가 있는데요. 그 차이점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들이 생각하는 주택, 뭐 저는 서울 출신입니다. 서울에서 내려온 저가 생각하는 뭐 때가 되면 이사도 갈 수 있고 뭐 처음에 태어난 집이나 고향은 있겠지만 그래도 얼마든지 옮길 수 있는 그런 주택의 의미로 본다면요, 제주도민들에게 부동산은 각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예전에 드렸듯이 제가 농가에 한동안 미쳐 있어서 농가만 찾아다니고 농가에 연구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주도 농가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동서남북 또는 해안가 중산간에 따라서 방향도 다르고 생긴 모양도 다릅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제주도민들에게, 제주 토착민들에게 농가란 어린 시절의 추억이 담긴 곳입니다. 어린 시절의 추억 또는 어린 시절에 내가 공부하던 이목관, 어, 이목관은 입구에 작은 집을 말하는데요. 예전에 말을 키우던 곳을 어, 개조해서 보통 자녀분들이 공부하는 공부방으로 많이 썼습니다. 그런 이목관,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해서 농가 그 비어있는 거 폐가인데 매매하는 게 낫지 않을까, 보기도 흉한데 흉물스러운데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또는 금액도 이렇게 많이 주는데 왜 농가를 안 팔지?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주 도민분들께는요, 어린 시절의 정서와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빈집은 많이 있다 하더라도 그 집을 함부로 거래하거나 함부로 내놓지를 않습니다. 토지도 마찬가지겠죠. 어, 제가 한번 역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던 아버님이나 할아버님이 힘들게 농사를 짓던 과수원이나 밭을 자손이 됐다고 해서 정말 급하지 않으면 쉽게 내놓겠습니까? 역지사지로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시면 제주도민들의 정서를 조금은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제주도민이 생각하는 부동산에 대한 상대적 박탈감이 있습니다. 제가 올 때만 해도요, 빈집도 많고요, 살만한 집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조금만 농가 형태를 갖춰도 게스트하우스를 하겠다, 일반 음식점으로 개조를 하겠다고 해서 저희 같은 육지 사람들이 계속 그 작은 동네 마을을 쑤시고 다니면서 팔아라, 임대해달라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상분들께 뭐 많은 토지나 또는 주택을 물려받지 않은, 상속을 받지 않은 분들은 상대적 박탈감이 너무 심합니다. 어, 육지분들 때문에 내가 살 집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는 점, 이런 부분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제주도에서 제발 돈 자랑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연세가 어느 정도 드셔서 전원생활을 하러 내려오신 분들이요, 은근슬쩍 이렇게 돈 자랑들을 합니다. 제주도에 입도하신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저는 뭐 낚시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운영하는 두모래 리조트 바로 앞에 있는 포구에 낚시를 자주 갑니다. 그리고 낚시를 통해서 뭐 새로 입도하신 분들도 많이 만나 뵙게 되고요. 또는 제주도 토착 형님들도 많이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중간중간에 민망한 광경들이 벌어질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육지에서 갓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특히나 좀 연세가 계신 분들이 내 집이 얼마며 내 차가 뭐 일억이 넘는데 또는 내 자손이 뭐 어느 대학을 나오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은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 자체가 어, 타지에서 인정을 받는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르지만요. 제주도 삼촌들이나 뭐 제가 아시는 친한 형님들은요, 제주도 형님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그냥 제주도 와서 잘난 척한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은 절대로 삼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랑 정서가 달라서 뭐 재산이 많다고 고급차를 몬다고 해서 이렇게 대우를 해주고 그렇지 않습니다. 제주도 정서는 그냥 소확행을 실천해 나가는 그런 정서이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 생활 찬실히 하고 너무 바쁘게 일하는 것도 좀 싫어하고 그냥 적절하게 행복하게 소소한 일에 행복을 느끼면서 사는 그런 모습을 보는 걸 좋아하지, 으리으리한 대저택에 외제차가 몇 대씩 있다고 해서 어, 제주분들이 더 대우를 해주거나 또는 높이 본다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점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주도민은 못 되어도 영원한 개구로 살지는 말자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제주도 바닷가 마을에 입도를 했는데요. 어, 주변에 손이 항상 모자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육십이 다 되셔도 청년회를 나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은 것이 제주도 현실인데요. 한 오십오 세 또는 한 육십 세 초반 정도 돼서 전원생활 내려오셔서 마을 일이 꽤 많습니다. 예를 들면 뭐 바닷가, 해안가 정비를 한다거나 또는 뭐 예초 작업을 한다거나 마을 구성원들이 대대적으로 모여서 이렇게 하는 공동 작업들이 있는데, 안내를 해도 이장님이 안내를 하고 동네 옆집에서 안내를 해도 전혀 요동하지 않고 신경 안 쓰는 분들이 있습니다.
영원히 내가 객으로 살겠다는 그런 마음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제주도 입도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이번 편 제주도 정서를 이해하라는 편입니다. 어, 내가 객이 되지 않으려면 객이 되지 않도록 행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꼭 도와주는 인력이 필요해서가 아니고요. 제주도민하고 같이 꼭, 어, 부딪히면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다만 바로 옆집, 바로 앞에 가게 만나 뵈는 그 이웃분들과 그래도, 어, 인사 나누면서 즐겁게 지내시려면 객이 되지 말고, 어, 제주도 도민은 되지 않더라도, 어, 객이 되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예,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주제 제주도 입도 컨설팅에 관련된 주제이기도 하지만요. 제가, 어, 입도를 준비하시는 또는 입도를 막 하신 분들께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기 때문에 제가 시간을 내서 제주도 정서를 이해하라는 편을, 어, 찍게 됐습니다. 어떻게 즐겁고 유익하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